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무너지기 전.
괜찮아요. 누구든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차 한잔 하겠어?
와, 미친 손에 황카 두 개 들고 있는데요, 이 친구?
쏟아버렸어.
와, 싸움까지 지려? 와, 손에 지금 황카 두 개 들고 다음 턴에 오발 두 개 하려고 하나봐요. 미친 친구구만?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앨리스. 어? 반대치면?
쏟아버렸어.
와우! 레전드?
괜찮아요.
아, 아, 근데 오히려 졌으면 좀 더 강해질 수 있었는데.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흠, 좀 아쉬운데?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
뭐 일단은 깔끔하긴 해요. 이거는 용 베이스가 너무 깔끔하다. 이대로 자연스럽게 칼레 각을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제발 딜만 다 줄이자.
쏟아버렸어.
아우, 지저스. 그러지 말아다오. 어, 그래, 그래. 오, 좋아, 좋아. 와, 일. 뭔가 아쉬운데?
와우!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야, 브란 나오면 브란 나오면 브란 나오면 여기서 브란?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엄. 엄. 여기서 브란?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엄. 이거는 발동보다는 발견을 해서 물을 노려봐.
우리 자유.
와우!
짜잔!
아, 잠깐만. 이거는 못 찾겠는데? 아, 이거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끝을 목격했다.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대로 계속 놀아보자.
슛! 브란황금! 아, 아! 아, 살짝 설렜는데. 아씨, 이게.
정의를 위해.
와, 개 아깝네, 이거. 와, 이게. 아, 나쁘지 않아요. 브란 그래도 페어니까. 언젠간 황금 되겠지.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아, 나 뭐가 합쳐지길래 브란인가 하고 설렜는데.
잘하셨어요.
오!
계속 압박하시죠.
아, 근데 잠깐만. 얘 뭐 있었니? 분? 아, 분은 맛 없는데요? 이거 아껴놨다가 지금 갈라크론드가 용조이거든요? 아꼈다가 갈라크론드 했다가 쓰는 각을 좀 봐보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근데 칼렉형 왜 안 나와?
녀석들을 베어넘겨봐!
우리 자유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여기까지 해야 되겠는데? 다 아껴보자. 이거 갈라크론드 냄새가 나. 얘 무조건 지금 칼렉 있는 것 같아. 아주 고약한 냄새가 나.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칼렉 있었죠? 냄새가 난다 했어.
오, 폭풍우 너무 달달한데? 저거 이제 무르로 딱 쓱싹 해오면 너무 맛있겠죠? 근데 졌죠? 까비? 응, 나 패치워크야?
돌아오셨군요. 밖에 좀 어떤가요?
이대로 계속 놀아보자.
몇 개니? 서 손패 좀 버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저 악마 저거 사야 되는데.
하수인은 줄었지만 를 확보했군요.
슛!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세계 운명 위기에 처했습니다.
나오지. 나오지, 당연히. 버려, 이 자식.
물 한 잔 마실래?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는 게 아니라고요.
우와, 정말 아슬아슬했어.
아주 좋습니다.
뭐, 하늘지느러미 황금은 안 볼게요.
동물들도 노래를 한답니다.
짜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이제 브란 황금만 되면 완전체 완성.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정령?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와, 정령에 뭐 황금 개 많은데? 무섭다, 야.
나는 가시와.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나왔다, 브란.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칼렉 친구는 안 나오네?
누가 장사하는 거야?
칼렉 친구.
정의를 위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시원한 하루 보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오케이. 이제 다음 턴에 하늘지느러미 팔고 칼레 올리고 쌍차원 날개를 쓴다라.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앨리스 버리고 쌍차원 날개로 갈까? 다음 턴에 앨리스 쳐내고 쌍차원 날개 가죠. 앨리스 뭐 이제 쌍칼렉도 뽑았는데 굳이 더 쓸 이유가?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세계 운명 위기 회귀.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과거의 이름뼈는 묻어둬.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게 아니라고요.
와우!
물 한 잔 마실래?
얘 정체가 뭐야? 산호초 타원가 얘 뭐야?
먹을 게 아니라고요.
산호초 타원가 폼 미쳤다. 뭐지? 뭔진 모르겠지만 안 합칠게.
나는 가시와 하나 된다.
존나 센 폭풍우 뭔데? 아니 잠깐만. 폭풍우요? 폭풍우요 스탯이 왜 그래? 백짜리? 야, 뭐 지금까지 키워왔던 차원날개랑 뭐 비슷한데요 이 친구? 뭐냐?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어우, 한 마리도 못 잡으셨네. 나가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황금 폭풍우? 뭐 참지가 아니라 이거 그냥 합치면 되네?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부딪혀봐라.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 저, 저건 합치지 말자. 뭐 있었냐 아까 걔? 너 뭐 없었네. 차원 날개? 어? 차원 날개? 이거 각 나왔다.
정의를 위해.
보세요. 여기서 무르를 써봐요. 그럼 차원 날개 합쳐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죠?
정말 아슬아슬했어.
가뿐?
아슬아슬했어.
미친 오차원 날개 가버리는 거지.
물 한 잔 마실래?
어떤데? 엥? 얘 뭔데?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님 뭔데?
물 한 잔 마실래?
<laughs> 뭐 참겠다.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예쁘잖아. 예쁘시잖아. 한잔해.
또다시 축구 정의를 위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넌 신성한 땅을 신성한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쌍황금 차원 날개 예쁘시잖아. 한잔해.
어?
소질이 있으시군요.
브란? 오호, 아까 나한테 칼렉 선물해줬던 애를 죽여버렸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넌 안되겠다. 내가 복수해줄게, 친구야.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악마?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너 그렇게, 너 그렇게 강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얼어붙은 바람이 날
제 부두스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까 그 잘 나오던 사원초 탐험가님? 어디 가서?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안되겠다. 이걸로 돈 벌어야 되겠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어, 그렇지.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 하수인이면 좀 쓰겠군요.
호, 다시 돈 충전해. 돈 충전해. 돈 충전해.
뜨거운 눈보라 몰려온다.
돈 충전.
대체품 감지. 제 부두스를 들려드릴까요?
안돼. 어, 돈 충전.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네가 그렇게 전장을 잘해? 나가. 브란이 브란을 버리면 어떡해, 친구야. 브란아, 브란을 줬으면 용을 갔어야지. 그건 악마요.